어, 이렇게 열심히 수가 없습니다. 아, 열심히야. 잘했어. 자, 토요일 오후 여섯 시에 매주 이렇게 스타터 클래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주 우리 꽃게, 꽃게 아저씨. 기본 키트으로 나와도 되고요. 이렇게 예, 가볍게 대회 하는데 또 이의를 두면 어렵지 않습니다. 대회라는 게 너무 과하지 않게. 이 지금 스타터 클래스는 에프알피 세 장이죠. 하나, 둘, 세 장 이렇게 만들어진 차량이고요. 마룬 타, 예, 보시다시피 마룬 타이어 가능합니다. 에프알피 하나, 둘, 세 장. 네, 요거 다 자, 몇 번씩 오신 분들이 만드셔가지고 다 이렇게 장착이 됐습니다. 자, 이거는 뭐 검찰할 필요가 없고. 네, starter pack에서도 이제 플라스틱 파츠가 있는데 플라스틱 파츠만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에프알피 하나, 둘, 세 장 이렇게. 댐퍼는 많이 하셔도 되고요. 댐퍼 제한 없습니다. 댐퍼 롤러 제한 없고. 자, 로빈 선수, 시훈 선수, 이런 현중이라고 해라. <laughs> 아니 아니, 어, 출발했어? 밟았어? 오케이 오케이, 밟았네요. 아, 이탈할 뻔. 지금 스타터 클래스 로빈은, 로빈 선수가 더 빠릅니다. 기본키 때 스타터 클래스입니다. 어우, 불안하죠. 야, 두 번째 바퀴 로빈 선수. 아, 이탈했습니다. 야, 앞에가 빠졌습니다. 아, 앞에가 빠진 바람에 이탈했습니다. 야, 아빠가 들 좋아가지고 이탈했습니다. 야, 깨졌어? 오. 시훈 선수 기본 키트으로 네오팔콘 레드 스페셜. 시훈 선수 삼 점. 피치온 정했어? 시간 조 출발! 연호! 푸른이 역전. 푸른이 일 등, 연호 이 등, 푸른이 메로. 푸른 선수 두 번째 바퀴. 아, 이탈했습니다. 연호 두 번째 바퀴. 아, 푸른이 너무 빠르다 했는데 이탈했습니다. 마지막 바퀴입니다. 연수준이 잘 갔어? 연호 선수 승리 축하합니다. 해보시죠. 푸른 아빠님, 몰랑이님 출발! 아, 시작과 함께 이탈해버린 둘 다 이탈, 둘 다 빵쳐. 안 켜지나요? 봐봐. 아우, 아우, 창피해. <laughs> 아우, 플러스 플러스 잘못 끼셨습니다. 야, 할머니께서 이렇게 스타트 클래스 입문자 대회인데 이렇게 긴장하시고 건전지도 잘못 끼시고 손도 떠시고. <laughs> 자, 입상 전문가 할머니께서 긴장하셨습니다. 스위치 on, 시간 주목, 출발. 고미야 선수 앞서고 있습니다. 엘씨는 둘 다 아직 안 만났고요. 고미야님 추격 당하고 있습니다. 공포의 추격전! 공포의 추격전 도망가! 와, 엘씨까지 통과했습니다. 하리분이 엘씨까지 통과했고 지금 이제 고미야님 엘씨 잘 나오면 승리합니다. 고미야님 승리합니다. 자, 넘어갑니다. 넘어갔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하리분이, 야, 고미야 선수 기본기는 못했는데 스타트 승리. 스위치 on, 하준, 연호아빠 출발. 하준 선수 앞서고 있습니다. 엘씨 통과했고요. 연호아빠님 역전! 자, 연호아빠 역전했습니다. 어, 아들의 친구를 이겨버리기. 아들의 친구! 야, 야, 연호는 누구를 응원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친구냐 아빠냐? 누가 이겼으면 좋겠니, 연호야? 엘씨도 통과했습니다. 자, 연호 아빠님 승리 가져가시기 직전입니다. 연호 아빠님 승리! 자, 하준 선수 일 점. 할것 같더니 스타트 클래스 들고 왔네요. 출발. 도윤, 강민. 강민 일 등, 도윤 이 등. 강민 엘씨 통과. 자, 강민 선수! 아, 박브레이크 때문에 지금 김옥희한테 일단 다시 앞서고 있습니다. 강민 선수 첫 번째 바퀴 돌았고요. 다운 코스. 강민 선수 일단 앞서고 있습니다. 아, 뒤쫓아오는 게 김옥희 씨랑 전후 이게 이겨도 이겨야 본전. 자, 마지막 바퀴. 아, 일단 앞서고 있는 강민 선수 끝까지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자, 도윤 선수도 힘을 내시고요. 자, 포인트 삼 점 일 점 나란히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강민 선수 승리. 도윤! 야, 무서운 김옥희. 광명역에서 여기까지 멀리 오신 두 분, 피션! 아들과 아버지 대결 출발합니다. 아, 옛날에는 와, 이거 뭐야. 시연이가 이탈했습니다. 자, 이것이 어른의 힘이다. 야, 엘씨 부드럽게 잘 넘어갔고요. 야, 그 비기너보다 잘 가는 것 같은데. 비기너보다 잘 가는 것 같은데, 이거. 와, 야, 얘 스타터가 비기너보다 잘 가는 것 같습니다. 오, 엄청납니다. 와, 디지털! 두분 다 빵점. 우리 스타터 클래스는 알카라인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인기 있는 곳입니다. 오, 한우콩 집었습니다. 이 친구가 지금. 이야, 잘 골랐니? 컨디션 체크해 보시고요. 아, 이거 버린 것 중에서 쓸만한 게 많습니다. 과연 일 점 오이. 야, 왜 버렸을까요, 이걸? <laughs> 이걸 하셔야 됩니다. 우. 자, 이 라운드 시연, 하준, 몰랑이면 로비, 고미야, 시연이 막 이렇게 나왔으니까 확인하시고, 어, 지금, 어, 이렇게 열심히 수가 없습니다. 아, 열심히야. 잘했어. 자, 이 라운드 첫 번째 경기 시연, 하준, 시, 시간을 주고 출발. 출발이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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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랬어, 하준아?
출발이었어. 야, 이번에 지면도 좀 아쉬울 것 같습니다. 하준 선수. 자, 시연이 선수 두 번째 바퀴 돌았고요. 아까 아버지 나올 때는 이탈했는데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엘씨도 통과했고요. 리어 롤러가 잠깐 덜렁덜렁 거리는데 한번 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시연이 선수 승리 축하드리고, 어, 하준 선수 완주한다면은 또 일 점 획득하시죠? 들어오나 보겠습니다. 일 점! 준비. 시그널 주목 출발. 로비 선수 치고 나가는 게 빠르네요. 지금 몰락이 일병님은 이 등이고요. 로빈 선수 메롱 통과하면서 첫 번째 바퀴 통과했습니다. 아, 두 번째 바퀴 엘씨도 통과. 자, 두 번째 바퀴 엘씨를 만나버린 로빈 선수 부드럽게 통과했습니다. 자, 마지막 바퀴입니다. 로빈 선수. 자, 이대로 완주하면 승리를 가져가시게 되겠습니다. 자, 로빈 들어오나 보겠습니다. 로빈 삼 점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브레이크가 너무 빡브레이크입니다 지금. 안전하게, 안전하게. 자, 기본킷 우승하신 시윤 선수 그리고 고미야님 시그널 주목 출발. 아, 빠르게 출발했습니다. 고미야님이, 아, 고미야님 이탈. 고미야님 아쉽게도 이탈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 야, 이 차는 기본킷인데 속도도 그렇게 빠르지 않고요. 아, 고미야님 조금만 속도를 늦-, 낮추셨으면 이길 수도 있었는데, 야, 이거 기본킷의 농락, 농락잼. 어우, 시윤 선수 막 앉아버리고, 오, 춤추기. 본인이 이기고 있는 걸 아, 아는 걸까요? 오, 승리의 세리머니. 벌써부터 승리를, 승리했다는 것을 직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오, 승리의 세리머니. 알고 있습니다. 그도 자기가 이겼다는 걸. 시훈 선수 삼 점 축하드립니다. 자, 스타터 클래스 또 이렇게 참전해주신 두 분 라이벌입니다. 스위치온. <laughs> 시그널 주목 연우 아빠님, 푸른 선수 출발. 푸른 선수, 야, 연우! 연우 아빠님, 야, 둘의 역시 라이벌전. 아이고, 야, 그냥 나가고도 서로인데 그냥 뒤에서 받아버리고 지금 연우 아빠님만 남았습니다. 두 번째 바퀴 엘씨로 통과. 야, 스타터 클래스 챔피언. 챔피언 맞죠? 일 위 하셨던 것 같은데 저번에. 아, 이탈할 뻔. 야, 이 정도 트랙 준비야 겁니다. 연합반의 승리. 강력 스위치온. 우평아버님 도윤 선수 출발. 자, 도윤 선수 스타트 빨랐습니다. 기복히시죠? 야, 기복히 또 저렇게 빠른 속도. 야, 하지만 스타터 클래스 은평리부님이 역전! 했습니다. 첫 번째 바퀴. 야, 이거 굉장히 빠른데요? 이 속도로 완전히 승리를 오늘 야, 중간 쉬는 시간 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아까 이탈했던 차인데 굉장히 잘 갑니다. 반짝반짝 빛나면서 크롬킷, 마프리. 아, 도윤 선수 이탈했습니다. 포인트 빵점이고요. 오늘 병아리부님 삼 점 승리. 아들의 응원을 받고 어떻게 될지 김강민 푸른 아빠님 출발. 푸른 아빠 선수 스타트 빨랐지만 김강민 선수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역전하기 직전입니다. 역전했습니다. 역전했습니다. 다시 오 역전. 김강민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김강민 일 등, 푸른 아빠 이 등, 박빙의 대결. 마지막. 오, 아이고! 어, 김강민 선수 앞서다가 이탈해버리고 지금 푸른 아빠님 완주하기 직전입니다. 김강민 선수 아쉬울 것 같습니다. 지금 다 이겼는데 마지막 이탈했습니다. 어, 푸른 아빠님. 자, 친구의 하준이의 응원을 받는 연호. 아, 야, 야, 연호야. 급해. 너 이번에도 어, 봐봐. 출발. 초록색에 출발하면 돼, 연호야. 자, 연호 선수가 앞서고 있고요. 시온 아빠님 빠르게 역전! 야, 시온 아빠님 오늘 입상 유력합니다. 야, 오늘 주행 제일 좋으신 두 분이 시온 아빠님, 아이고, 취소, 취소, 취소. <laughs> 아니, 갑자기, 어! 잡아줘, 잡아줘. 어, 야, 야, 와, 난리 났다. 와! 와, 옆질렀어. 야! 잠깐만, 잡았어요? 어, 야, 야, 우리 바리케이트 하나 설치해야 될 것 같아. 오, 연호 선수 다 돌았지? 어, 승리. 자, 삼 라운드 삼 삼 점 획득하신 시윤님과 몰랑이 일병님. 몰랑이 일병님 이번에 이기시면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김옥희 대 스타터 클래스고요. 뒤촌 출발. 자, 몰랑이 일병님 사이다킥! 아, 김옥희한테 속도를 치고 있습니다! <laughs> 느려 터졌습니다. 아, 너무 안전빵이네요. 아, 김옥희 너무 빠릅니다, 지금. 아, 엑시도 통과했습니다. 지금 두 번째 바퀴 달리고 있는 시윤 선수. 아까 김옥희 우승에 우승하신 시윤 선수가 마지막 바퀴를 도달하셨고요. 야, 이거 포인트 삼 점 획득 시윤 선수 삼삼삼, 몰랑이 일병 공일일. 자, 도윤 푸른 아빠님 출발! 자, 김옥희 대 스타트 클래스 푸른 아빠님 앞서고 있습니다. 자, 자존심을 챙길 수 있을지. 어, 쭉쭉 뻗는, 어, 여기서 중요한 순간 잘 들어왔고요. 안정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김옥희 또 엄청난 속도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무섭습니다. 네온팔콘 대대경이죠. 대대경이, 대, 대대경이 아니지. 디스크휠.
오, 오, 블루아빠님 승리 축하드리고요. 도윤 선수 일 점. 괜찮으세요? 하, 하리분이 일 번 하시겠어요?
네.
가위바위보 하시면 돼요. 가위바위보, 둘이 가위바위보 해, 그럼. 가위바위보. 야, 아저씨. 아, 괜찮아요?
일 번 어려운데?
아, 그래요? 아, 일 번이 어려워서 그러겠다. 어, 결과를 보겠습니다. <laughs> 자, 스위치 on, 주목, 출발! 어, 오, 늦게 출발하셨습니다. 하리분님. 야, 하준 선수, 하준 선수 도망가기 바랍니다. 자, 하준 선수 지금 도망, 아, 하리분님 역전했습니다. 은평 하리분님 지금 굉장한 속도. 자, 스타트 클래스 이제 검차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저 알카라이 맞는지 일단 제가 끝나 보겠습니다. 야, 과연 이게 알카라이 속도가 엄청납니다. 벌써 마지막 바퀴, 벌써 마지막 바퀴. 자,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은평 하리분님 승리 축하합니다. 야, 이거 진짜 보여주세요. 알카라이 맞습니까? 네. 확인해야 돼요. 와, 너무 빨라. 어, 알카라이 맞습니다. 듀라셀. 와, 엄청. <laughs> 자, 하준, 하준도 다 돌았지? 다 돌았지? 어, 하준이 일 점. 시현 선수, 삼삼 연우, 공삼 시현, 출발. 자, 우리 시현이 선수가 봐줄 필요가 없죠. 왜냐면은 본인 점수가 낮기 때문에 지금 연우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파란색 연우 선수 차량 아이트웬티 첫 바퀴 통과했습니다. 자, 시현이가 따라 잡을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바퀴. 자, 시현이 선수 포기하지 않고 연우 선수의 차량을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바퀴. 마지막 다운 코너 지나서 자, 에이씨 통과했습니다. 연우 선수 잘 가네요. 야, 자, 비기는 올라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야, 연우 선수 승리 축하합니다. 시원이 이 등. 나온 차들이죠. 고미야 선수 대 로빈 선수. 로빈 좀만 뒤로. 자, 여기 보자. 출발. 로빈 선수 아반떼. 어, 고미야 선수. 오, 비슷합니다. 고미야 라우리보리 먼저. 아, 이탈했습니다. 아, 고미야 선수 이탈하고 말았습니다. 저 로, 로빈 선수가 단독 주행 중이시고요. 두 번째 바퀴입니다. 엘씨 통과. 다운. 뱅크도 지났고요. 자, 마지막 바퀴까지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어우, 잘 돌아왔습니다. 로빈 승리! 쇼. 연호 아빠 김강민 선수 여기 보시고요. 시원주목 출발. 김강민 선수가 빨랐습니다. 두 분 다 오늘 주행 굉장히 좋으신 두 분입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로빈, 아, 연호 아빠님께서 앞서고 있고요. 다운 코스 지났습니다. 자, 두 번째 바퀴. 아이고, 이탈! 이탈! 연호 아빠님 이탈했습니다. 김강민 선수. 저, 아이고, 다 이탈. 알겠습니다. 스위치 on!
아무나 이겨라!
자존심을 건 대결 출발! 빵빵빵은 기분이 나쁘다.
야, 부드럽게 엘씨 통과해버린 엘씨 장인, 엘씨 마스터 시원아버니 엘씨 장인으로 거듭난 사구물의 엘씨 장인이 되셨습니다. 오, 시원, 오, 브루이도 넘었습니다. 브루이도 넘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제. 야, 이게 빡빡 선수들 맞나요? 잘 갑니다. 야, 과연 이게 빡빡 선수들이 맞습니까? 오, 지금 시원 아빠님이, 야, 마지막 경기 직전이고요. 푸른 선수 잘 갔지만 시원 아빠님 너무 잘 갔습니다. 시원 아빠님 승리.
검사?
네, 시연, 은평, 연호, 푸른 아빠, 로빈, 연호 아빠, 시연이 사 점 이상으로 본선 진출, 시연이 턱걸이. 나머지 분들은 어, 나머지 분들은 삼 점, 삼 점, 삼 점, 삼, 삼 점, 이 점, 이 점, 푸른 빵빵빵.
해자발전. 나 빡빡이 빡빡이.
<laughs> 자, 일곱 명 중에 두 분 뽑겠습니다.
이건 중요하지 않아.
두 분. 일곱 명 중에 두 분 패자발전 뽑겠습니다. 자, 패자발전 총 일곱 분 중에 두 분 올라갑니다. 하준도윤님 중에 한 분, 김강민 푸른 중에 한 명, 붙어서 한 명, 시원아빠 고매님, 무라미나 해서 한 명. 이렇게 총 두 분. 하연 도윤 선수, 하준 도윤 패자발전. 야, 뭐, 얘들아, 안 밟았어 나. 예. 어. <laughs> 얘들아, 둘 다 부정 출발. 이번에 먼저 부정. 자, 이거 보자. 여기 봐야 돼. 이번에 부정 출발 패배야. 얘들 어쩔 수 없어. 규칙이라. 패션 시간을 주목. 출발. 그렇지. 잘했어. 자, 아, 도윤 선수. 어, 살았습니다. 살았어. 살았어. 자, 일단 하준 선수가 앞두고 있습니다. 좋은 기회입니다, 지금. 야, 도윤 선수는 아이고, 차를 괜히 바꿔가지고 아까 김욱희도 잘 갔는데 오히려 김욱희 잘 갑니다. 어, 야, 아빠한테 아빠 탓을 하고 있습니다. 도윤아, 그러면 안 돼. 어, 아빠는 열심히 했어. 안 좋았을 뿐이야, 결론이. <laughs> 빠르게 우리 게임하러 가는 도윤 선수 회복하기 위해서. 자, 하준 승리! 시간 줘. 해보자. 출발. 아, 지금 강민 선수 차량 이탈했습니다. 아까 잘 갔는데 왜 이탈했죠? 어, 아쉽습니다. 자, 완주 못하면은 제가 재경기 기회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뭐야? 살았지? 살았어? 이탈이야? 살았어? 살았어? 와, 아, 이번엔 이탈이다. 재경기. <laughs> 어, 야. 해보자. 두, 야, 두, 지면 먼저 이탈하면 탈락이야. 어, 뒤에서 두 아버지가 과연 패배의 쓴맛을 얻게 될지, 승리를 가져갈지. 출발. 강민 선수가 빨랐습니다. 먼저 이탈한 패배입니다. 야, 치고 나가는 푸른 선수. 야, 빨라도 불안하죠. 완주해야 되는데 이탈한 패배입니다. 푸른 선수 일 등, 강민 선수 이 등. 오, 엘씨 통과했습니다. 아, 속도에서 지금 앞서고 있습니다. 푸른 선수가.
자, 마지막 바퀴입니다. 푸른 선수. 푸른이, 야, 패자발전의 강자. 패자발전의 강자. 패자발전의 강자, 푸른 선수. 아, 승리 축하드리고요. 강민 선수 아쉽지만 내일 협의 보셨나요? 에프엠엠 대 에프엠에이 출발. 고미한 선수 빠릅니다. 시원 아빠님도 빠르고요. 지금 시원 아빠님, 야, 엘씨 부드럽게 통과했습니다. 고미한 선수, 야, 고미한 선수 지금 기적을 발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원 아빠님 주행이 엄청나졌습니다. 두 번째 바뀌고요. 야, 이 지금 컨디션 유지하면 오늘 우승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시원 아빠님 마지막 바퀴 옵니다. 아, 고미한 선수 이게 또 이상한 자세로 이탈했습니다. 이상한 자세로 이탈하기 대왕. 고미한 고생하셨습니다. 갑시다. 스위치 on. 자, 여기 보자. 여기 보자. 하준. 푸른. 출발. 아, 잠깐만. 하준이, 하준이 밀었습니다. 다시 할게요. 그거야. 자, 여기 보자. 다시 하자. 시간 주고 출발. 좋아요. 하준 선수 먼저 출발했습니다. 푸른 선수, 푸른 선수, 노란색 차량 역전했습니다. 푸른 선수 역전. 두 번째 바퀴죠. 엘씨 통과했습니다. 야, 하준 선수 열심히 달리고 있지만 지금 속도가 살짝 빠졌습니다. 자, 푸른 선수 패자발전 한 명 본선 진출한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하준 선수. 몰랑이 일병님 사이다키. 아, 빨라지만 시원 아빠님이 치고 나갔습니다. 자, 시원 아빠님 차량 컨디션 유지한다면 지금 승리할 것으로 보이고요. 몰랑이 일병님은 안전바를 선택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바퀴 벌, 달리고 있습니다. 벌써 두 번째. 야, 지금 은평아리분들과의 대결이 예상이 될 것 같, 됩니다, 지금. 야, 야, <laughs> 몰랑이면 차량에 뭔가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거 뭐야, 폐건전지예요? 야, 시원 아빠님 승리. 자, 이제 본선 올라오면 쉬운 상대가 없습니다, 사실. 연호, 시원, 시원 아빠님. 연호, 시원, 연호 아빠님. 일 번 연호, 이 번 시원, 삼 번 연호 아빠님. 자, 최종 준결승 스타트 클래스 최종 결승으로 갈 한 번 누가 될지. 연호 일 번, 이 번 시원이, 삼 번 연호 아빠님. 스위치 on. 시원 주고. 어, 연호야. 오늘 부정 출발 여러 번 했다. 자, 여기 봐, 여기 봐. 자, 연호, 시원, 연호 아빠님. 한 분만 올라갑니다. 한 분만. 출발. 시원 선수 빨랐습니다. 야, 아들과 아빠와 그리고 시원이 선수. 야, 시원이 선수가 이 두 부자를 이기고 올라갔지. 어, 연호 아빠님 역전했습니다. 연호 아빠님 역전, 연호 아빠님 두 번째 바퀴 앞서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바퀴. 자, 연호 아빠 단독으로 지금 많이 격차를 두고 있고요. 다운크로스. 자, 이대로 유지하면, 오, 엘씨 통과했습니다. 연호 아빠. 연호 아빠, 야, 스타트 클래스.
최강자! 연우 아빠님 저번에 자, 준결승이죠. 일 번 시윤, 이 번 로빈, 삼 번 푸른 선수. 시윤 주목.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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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윤이 뒤로. 여기 봐, 여기 봐. 출발. 자, 공교롭게도 어린 친구 세 명이 출발했습니다. 지금 빠른 차는 푸른 선수. 푸른이가 일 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바퀴 푸른 선수. 자, 빵빵빵의 주인공인데 지금 두 번째 바퀴 손들어. 아, 이탈했고요. 야, 이탈했습니다. 푸른 선수 아쉽습니다. 로빈 선수인가요? 로빈이? 야, 로빈이 이탈. 뭐야? 야, 기본키 한 대 남은 차? 야! 농락! 농락이다, 이건. 스타터 클래스에 대한 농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아저씨 내쫓아주세요. 시온의 승리! 시온의 승리. 자, 한 번만 올라갑니다. 은평아리번 일 번, 푸른 아빠님 이 번, 시온 아빠님 삼 번, 최종 준결승 결승 올라간 한 분 누가 될지. 자, 푸른 아빠님 스타트. 와우! 하리보도 빠릅니다. 아, 애쉬 이탈! 자, 두 분 재경기하겠습니다. 두 분만. 자, 하리보님 차 빼주시고요. 이 번, 시온 아빠님 삼 번, 시온 주목 출발. 자, 두 대 중에 한 대 올라가고 만약 둘 다 이탈하면은 하리보는 야, 칼을 많이 가셨네요. 아이고, 한 대 이탈. 지금 한 대 남은 차는 안전하게 푸른 아빠님이십니다. 야, 시온 아빠님과 하리보님 두 분이서 너무 칼을 가셨습니다. 둘 다 이탈하셨고요. 야, 자존심 대결이 속도를 낮출 수 없는 선택을 이탈로 이르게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완주하기 직전으로 보이고요. 푸른 아빠님 스타트 클래스 처음 입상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스타트 클래스 결승입니다. 연우 아빠 일 번, 시훈 이 번, 푸른 아빠님 삼 번. 그렇죠? 치고 출발. 연우 아빠님 치고 나갔습니다. 어, 역시 통과했습니다. 연우 아빠 일 등, 푸른 아빠 이 등, 시훈 선수 삼 등. 연우 아빠님, 야, 잘 가네요. 야, 이게 과연, 야, 엠파라인 저지 맞습니까? 두 번째 바퀴 통과하는 연우 아빠님 일 등 주행 중이고요. 이 등은 푸른 아빠님, 삼 등 시훈 선수. 연우 아빠님 승리 직전입니다. 연우 아빠님, 야, 이 연패. 푸른 아빠님 이 등 축하드립니다. 푸른 아빠님. 야, 시훈 선수 우리 기본 킷으로 스타트 클래스 이렇게 입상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이게 뭐야? 이게 정자 아저씨 뭐야?